자, to부정사의 완료형과 수동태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완료형은 어떻게 나오느냐? 원래 우리가 현재 완료를 쓸 때는 have 피피를 썼어요. have 피피. 완료라는 개념은 언제냐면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지금까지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조금 더 그럴 것 같을 때. 완료 부정사는 뭐냐? 우리 부정사의 형태를 알죠? to가 붙는다는 건 알고 있고 거기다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have 피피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seems to have been an actor. 자, 그는 배우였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뒤에는 이제 ed가 붙었네요. 저는 해석을 뭐라고 하면 되냐면 그는 보여졌습니다. Actor인 것처럼 보여졌었습니다. 과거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음.
얘는 현재고 얘는 과거죠. 문장이 동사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을 쓸 때는 이제 to have 피피를 쓰는데 너무 당연한 말이에요. 말이 어려서 그렇지. 자, 동사가 seems잖아요. 보여진다. 언제부터? 지금 보여지는 거고요. 얘는 seems s가 붙었으니까 얘는 현재고요. have been 과거부터 지금까지 actor로 보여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고 얘는 ed가 붙었으니까 보여졌습니다잖아요. 그죠? 보여졌습니다. 옛날부터 그때까지 배우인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과거에 그랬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to부정사의 수동태는 어떻게 만드느냐? 수동태는 She wants to be paid more money 라고 하면은 우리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우리 수동태 배웠으니까 돈을 더 지불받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월급이 올라갔으면 좋겠는 거고 행위 주체는 이제 고용주가 되는 거죠. Employee가 되는 거고 그녀는 돈을 더 받기를 원한다.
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She claims to have been unfairly dismissed. 이렇게 되어 있네요. to부정사의 have been 완료 형태가 쓰였을 때는 그녀는 unfairly 부당하게라는 얘기죠.
음.
부당하게 해고되었다고 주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자, 동명사가 나타내는 때가 문장이 동사보다 앞설 때 뭔 소리냐 봅시다. 자, Rebecca is proud of having written a lot of poems. 자, 레베카는 자랑스럽습니다. Of having written. Having written이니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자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써왔다. 써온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